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천비디아 효과로 관련주 강세 보이고 또 엔비디아 관련된 종목군들이 뭐 이런저런 스토리로 오전 오후 각각 올라가면서 이제 지수를 끌어올리는 그런 역할을 했고, 다만 양시장 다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금리가 높기 때문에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은 그런 형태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특이한 건 이제 막판에 삼성전자가 마이너스권에서 강하게 튕겨 올라가면서 지수 상승폭을 키우는 이제 그런 움직임이 나왔죠. 어떤 뉴스에 반응했는지 설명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이차전지, 엔터, 소형 원전주 뭐 이런 종목군들이 오늘 특징주로 이제 부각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선 뭐 오늘 아시아 증시가 대체로 강했거든요. 그러니까 아시아 증시가 대체로 강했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미국에서의 어떤 움직임, 주말에 나왔던 해외 쪽, 미국 쪽 뉴스가 괜찮았다라는 거잖아요. 나스닥 시장이 사상 최고치 경신을 했고, 또 엔비디아가 그 흐름을 주도를 했고, 뭐 그러면서 이제 엔비디아 주가가 계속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다 보니까 우리 증시에서도 하이닉스가 또 동, 동반해서 강세를 보이면서 오전까지는 엔비디아 관련된 종목군들과 뭐 원전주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지수를 좀 주, 지수를 주도했다라는 거는 뭐 맞는 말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관련된 종목군들이 시장에서 두드러지게 좀 튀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뭐 아시아 증시도 대체로 뭐 엔비디아, 다음에 그러니까 미국에 나왔던 지표가 인플레이션 우려를 좀 완화시켜줬다, 뭐 이것 때문에 아시아 증시가 강했다, 이런 분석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 플러스 지표 효과가 오전장의 지수 자체를 좀 버티게 해주는 이제 그런 요인이 됐고, 다만 오전에 한때 코스닥 지수는 보합인데 하락 종목 수는 천 개가 넘는 그런 형태가 이어졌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의 국채금리가 빠졌다고는 하나 이 년물 금리는 안 빠지고 어쨌든 금리 수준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는 투자자들이 자신감 있게 계속 매수하기는 어렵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서 최근 보면 코스닥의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은 날이 칠 일 연속 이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근데 저는 지난주 중반 넘어가면서부터는 하락 종목 수가 늘어나는 게 피크를 통과하고 있는 걸로 보여진다. 그래서 이후부터는 이제 상승 종목이 조금씩 늘어날 것 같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뭐 어쨌든 오늘도 하락 종목 수가 적었던 건 아닌데, 뭐 위치상 에이디알이 지금 팔십구 정도 됩니다만은 이 뭐 화요일에 좀 올라갔다가 주후반에 계속 내려가는 사이클이라, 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상승 시도하는 종목들이 이전보다는 조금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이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장 다이나믹했던 종목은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가 장중에 뭐 초반에는 하락을 하고 뭐 지난주 뉴스 그대로 이어진 거죠. 뭐 엔비디아 테스트 늦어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어떤 우려 때문에 그 분위기 이어지면서 이제 하락을 했는데, 갑자기 두 시 구간 넘어가면서부터 확 튕겨 올라갔잖아요. 우선 그 뉴스가 시간대 보면 저 뉴스하고 비슷한 시점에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에이치비엠에 아무래도 공급하기 때문에 삼성전 부족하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결국에는 공급하게 될 거다. 그래서 뭐 삼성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증권가에는 이런 이제 주장들이 나오고 있다. 뭐 어떤 이런 취지의 내용들. 그러면은 지난주에는 사실상 엔비디아에 공급 못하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 때문에 빠진 건데 결국엔 하겠구만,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면서 삼성전자의 매수가 좀 집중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좀 지나간 뉴스긴 합니다만은 그 리창 총리하고 재계에서는 유일하게 뭐 면담을 했다. 그래서 이제 중국 쪽에서 어떤 매출 증대 가능성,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뭐 규제가 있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삼성전자가 우려했던 것보다 어, 이익이 좀 더 나올지도 모르겠다, 이런 기대감이 좀 생긴 거죠. 그래서 이게 막판에 지수를 들어 올렸고, 특히 저는 뭐 아침 방송, 뭐 어제 방송 계속 언급드린 겁니다만은 삼성전자가 기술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위치였거든요. 그러니까 백이십일 선, 올해 들어서 깨진 적이 없는 백이십일 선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선에서는 이제 이번 주에 무조건 플러스가 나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깨지면 다음 지지선이 칠만 원으로 가버리니까 여기서 좀 지지되는지가 되게 중요했거든요. 근데 오늘 다행스럽게 막판에 올라와 주면서 백이십일 선이 이제 깨지지 않는, 예, 그런 모습으로 이제 작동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좀 다행스러운, 예, 그런 모습이라고 봐야겠죠. 뭐 뉴스들 좀 몇 개 살펴보면 오늘 원전주 되게 강했습니다. 그러니까 해외 쪽 소형 원전이라든가 하여튼 이런 뭐 원전 관련된 뉴스들이 여러 개가 나오면서 관련된 종목군들이 강세를 보였고, 또 이제 중국 에프티에이 뭐 이런 뉴스 나오면서 또 한알, 한한령 해제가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기대감들 이런 것들 나오면서 이제 엔터주가 최근에 보면 좀 은근히 강합니다. 엔터주 낙폭주 중에서는 이런 것들이 좀 올라오고, 그다음에 태양광 관련된 종목군들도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 간의 어떤 무역 갈등 이 과정에서 좀 반사이익 생기지 않을까, 또 그 에이아이 관련된 전력 소모 때문에 태양광의 주목도가 높아지지 않을까, 이런 어떤 분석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뭐 이제 태양광 관련된 종목군들을 관심 있게 만드는 그런 요인으로 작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수급에서는 이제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는데 오늘 매수 매도 합이 굉장히 컸어요. 거의 팔조 원 가까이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외국인들이 굉장히 시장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한 날인데, 어쨌든 막판에 순매도 확 줄였다가 다시 동시호가에서 매도가 늘어나서 이제 순매도로 집계가 되긴 했죠. 근데 어쨌든 코스닥 사고 선물 제법 많이 사고, 근데 선물을 사니까 이제 금융투자 쪽에 매수가 붙었죠. 종목을 보면 삼성전자를 칠천억 넘게 팔았어요. 근데 사실 이게 별로 좋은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지난주 금요일에도 대량 매도를 했고 오늘도 이렇게 대량 매도를 했는데, 오늘은 어쨌든 뉴스 효과가 나오면서 삼성전자가 올라갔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일 이 정도 그 매도가 또 나오면 이거는 외국인들이 그렇게 많이 사들였던 삼성전자를 다르게 보기 시작한 거다. 이래버리면 이제 뒤늦게 하락이 또 시작이 되는 그런 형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사실 오늘, 그래서 제가 원래는 오늘만 보면 되는데 제가 아, 주초 월화 정도 봐야 된다라고 해서 하루 정도 미뤘던 거죠. 오늘 월요일이라 삼성전자가 월요일에 또 전통적으로 수급이 꼬이는 편이었잖아요. 위클리 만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삼성전자는 이런 매도 수급이 하루 더 나오면 오늘 올라간 거 완전히 무색하게 밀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면에 이제 매수는 하이닉스, 한미반도체, 자동차, 그러니까 이차전지, 기계류 이런 종목군들이 좀 포함이 됐고요. 다음에 뭐 저 기관 투자자들은 오늘 뭐 외국인들 대규모 선물 때문에 금융투자가 매수로 붙어서 뭐 그런 대형주들이 좀 있긴 합니다만은 뭐 카카오라든가 아니면 음식료 종목군들, 금융주, 이차전지 하여튼 업종 내 좀 고르게, 그러니까 시가총액 최상단 종목 쪽보다는 삼성전자를 빼고 나면 그 외에 이제 종목군들 업종을 좀 고르게 매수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다음에 외국인들이 코스닥 쪽에서는 그러니까 이차전지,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엔켐이 다 매수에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에이치피에이치피라든가 뭐 테크윙, 뭐 유진테크, 제주반도체, 유니테스트, 그러니까 반도체, 그러니까 반도체 플러스 이차전지가 들어가 있는 편이었고요. 반면에 그 보통 제약바이오 계열의 종목군들이 꼭 들어가 있었는데 에이치엘비를 제외하고는 그렇게 많은 종목이 들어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다음에 기관 투자자들은 오늘도 그 에트리오, 에코프로, 비엠, 그다음에 에스엠, 에코프로 하여튼 요 종목군들이 좀 매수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였고, 반도체와 이제 이차전지 이런 종목군들이 이제 눈에 띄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매도 쪽은 제약바이오가 반대쪽 시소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그쪽에 이제 매도 종목이 상대적으로 많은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시장을 좀 요약해 보면 미증시 휴장입니다. 그래서 뭐 미증시 영향을 받고 출발하지 않는 상태라서 어, 원래 오늘 그래서 외국인들 시장 참여가 줄어드는 날이거든요. 오늘 되게 특이했어요. 예, 외국인들이 좀 시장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한 특이한 날이 됐고, 근데 어쨌든 오늘 상승하긴 했지만 외국인들이 대량 매도를 이틀 연속 했거든요. 어쨌든 하루 이틀은 넘어가지만 삼 일차 저렇게 되면 투자자들의 시각이 바뀝니다. 그래서 이제 이 흐름 주목해야 될 것 같고, 이거는 뭐냐면 롱숏이라는 거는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이거 팔고 이거 사고, 예, 사고 팔고, 이거 다 사는 게 아니라 어떤 건 사고 어떤 건 팔고인데, 이제 이런 게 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뭐 제약 팔고 반도체 매수하고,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이제 전개가 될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 같은 업종 내에서 롱숏, 예를 들면서 하이닉스를 팔고 삼성전자를 사고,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지금 증시 유동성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일정한 수준의 현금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제 일단 삼성전자를 산다. 그러면 어떤 거를 팔아야 되는, 예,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업종, 다른 업종이 되는지 업종 내에서 되는지 이것도 되게 관전 포인트예요. 왜냐면 그렇게 되느냐에 따라서 어? 삼성전자 가니까 반도체 사야지. 근데 반도체가 다 오르는 게 아니라 성향에 따라 다르게 반응하는 형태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롱숏이 어떤 형태에서 만들어지는지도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코스닥 대형 업종이 오늘 예를 들어서 뭐 전체가 다 올라간 건 아니지만 제가 빅쓰리 중에 두 개, 조금 빅포로 치면 엔터까지, 그러니까 이차전지, 반도체, 제약바이오 하나 더 치면 엔터. 그러니까 이 중에 두 개 이상 연속적으로 올라가 주면 주포와 주도주가 있는 장이 되고 힘이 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일단 오늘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코스닥의 상승 종목수가 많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번 주에 이제 두 가지 미션이 있다면 대형 업종주 중에서 빅쓰리 내에서 두 개가 시장을 끌어다 줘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상승 종목수가 많은 날이 이번 주 남은 사 일 중에 이틀 정도 나와줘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아, 이제 전체적으로 바닥을 쳤구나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하락 종목수 많은 거에 정점을 통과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통과를 하고 있는 거지 그렇다고 상승 종목수가 많은 게 확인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나와줘야 이제 저점 매수 대기하고 있던 쪽에서 매수가 강하게 붙을 수 있어서 이런 부분들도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준비한 건 그 인플레이션 데이터들을 갖다 붙이기 나름이에요. 어떤 데이터 보면 아, 되게 인플레이션 안 빠진다라고 해석이 되고, 또 어떤 데이터 보면은 아, 이제 빠지나 보다 이런 해석이 되는데, 이 데이터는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미국에서 최근에 주거 비용이 가장 부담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거 비용을 빼고 나서 한번 보자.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봤더니 연준의 목표치 아래가 있다. 피씨이가 됐든 씨피아이가 됐든. 그런데 올해 하반기가 넘어가게 되면 이제 주거비도 빠질 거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미국의 국채금리가 떨어지는 걸 낙관한다. 뭐 이런 주장이 있어요. 반면에 반론도, 반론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아, 요새 주거비가 문제가 아니라 뭐 주거비에 포함이 되는 거일 수도 있겠지만 뭐 보험료가 뭐 몇 배가 올라갔다. 다음에 일부에서는 뭐 더 올라간 데이터들도 좀 있다. 하여튼 등등. 뭐, 뭐 월, 이런 글 나오면 댓글에 뭐가 나오냐면 나는 월세 계약을 새로 하려고 했더니 뭐 두 배가 넘게 올랐다더라. 이전에 자기가 했을 때보다 뭐 이런 주장들도 있어서 해석하기 나름이긴 하지만 일각에서는, 일부에서는 저 데이터대로 하반기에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다시 떨어지는 사이클로 갈 것 같다. 이런 주장들도 있거든요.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제가 아까 보여드린 대로 미국의 국채금리가 안 빠지는 게 코스닥을 비롯해서 중소형주 상승 종목수가 안 늘어나는 예, 그런 계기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일부에서는 저런 주장이 있어서 그렇게 되면 이제 결국에는 미국의 그 국채금리가 이번 여름 정도 됐을 땐 다시 내려간다. 이런 어떤 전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미리 좀 움직임이 나오는지, 그래서 조금 중소형주 쪽, 예, 그동안에 좀 못난이 역할을 했던 종목군들 쪽에서의 반전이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는 게 예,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데이터는 반대되는 데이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 제가 또 나올 때 또 같이 공평하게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이 방송 컨셉이 뭐냐면, 그 원래 이제 그 시황맨의 주식 이야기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무슨 뭐, 뭐 리딩을 한다든가 그런 게 목적이 아니라, 어, 시장에서 벌어지는 일을 옛날 얘기 해주듯이 브리핑 해주듯이 얘기를 해주자. 이게 컨셉이에요. 그래서 이 컨셉에 맞춰서 제가 방송을 하고 있는 거니까 왜 뭐, 뭐 무리한 예측이라든가 이런 걸 가급적 안 하려고 그래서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감안하고 보시면 아, 얘가 방송을 그래서 이렇게 하는구나라는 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원래 제가 이제 다음 버전으로 하는 건 증권, 이건 제가 이제 이 제 방송을 제가 알기로 방송국 분들도 많이 보시는 걸로 알고 있어서 뭐 자세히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분야별로 한 명씩 모아놓고 저희끼리 수다 떨 테니까 옆에서 한번 들어보실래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예전에 주식빵집의 주식이야기 빵집 토크 하던 거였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유튜브 버전으로 하고 싶은데 아, 예, 뭐 하여튼 준비를 좀 해, 하긴 하겠지만 뭐 언제라고 장담 못 하겠네. 하여튼 여러분들 좀 아쉬워하는 거는 자꾸 뭐 예상을 좀 해봤으면 아니면 뭐 좀 자기 주관 얘기했으면 하는데 제가 이 방송은 컨셉이 그게 아니니까 그걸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번 주는 내일 이후부터는 오후 방송이 평소보다 되게 늦게 올려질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감안하고 이제 오후 방송 네 시 안 올라오네, 그냥 그런가 보다고 이해해 주시고 어쨌든 올려지니까 시간 감안해서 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